부처님 당시에 있었던 일입니다. 어느 스님이 계셨는데 이 스님은 신기한 능력이 있어요. 하루에 스님, 부처님 당시에 스님들은 하루에 한 끼 점심만 드셨는데 하루에 한 끼 마을에 가서 탁발을 하러 마을을 갈 때 이 스님이 어우, 요새 날씨가 더워서 내가 몸에 힘이 너무 빠진다. 좀 기름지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다 라고 생각하고 탁발을 가면 딱 자기가 먹고 싶은 걸 신도들이 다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한테도 얘기를 안 했는데. 그리고 또 어느 날 탁발을 갈 때, 아, 오늘은 소화가 잘 되는 좀 이렇게 깨끗하고 소화 잘 되는 야채나 채소 음식을 먹고 싶다 하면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하고 그냥 생각만 했을 뿐인데 마을에 딱 들어가면 신도들이 스님이 정말 먹고 싶었던 음식들을 미리 딱 준비해 놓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도들한테 질문을 던집니다. 시주님, 신도님, 오늘은 왜 이런 음식을 준비했습니까? 자기가 너무 먹고 싶었던 음식이건데 왜 이걸 준비했습니까? 하니까 모르겠어요. 괜히 오늘은 이걸 요리하고 싶었어요. 또 막 자기가 먹고 싶었던 소화가 잘 되는 뭐 죽이라든가 야채 요리가 나왔을 때 또 신도분들에게 어, 신도님들 오늘은 왜 이걸 준비했습니까? 스님 저희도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이상하게 야채 요리를 하고 싶었습니다. 평생 승려로 살아가면서 흉년이든 풍년이든 다른 스님들은 흉년이 들어서 탁발을 못 얻고 이틀씩 삼일씩 배를 곪으면서 그렇게 이제 굶어야 되는 때에도 이 스님만큼은 풍년이든 흉년이든 탁발을 나갈 때마다 바리때 음식이 줄지를 않았대요. 이 정도면 정말 신비한 능력이죠. 자, 그래가지고 손만 대면 황금으로 변하듯이, 손만 대면 황금으로 변하듯이 모든 자기가 원하는 음식은 그냥 의식주는 아무런 막힘이 없이 먹고 싶은 걸 술술 얻는 스님이 있었습니다. 스님들이 너무나 놀랍고 신기해서 부처님께 찾아갑니다. 그, 그 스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거룩하신 세존이시여, 이 스님은 풍년이든 흉년이든 항상 원하는 음식을 듬뿍 얻습니다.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그 비법이 무엇입니까? 그 부처님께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이것도 다 누가 지은 복이다? 자기가 지은 복을 자기가 받고 있는 것이다. 그러면서 부처님께서 이와 같이 얘기합니다. 머나먼 과거 전생에, 헤아릴 수 없는 머나먼 과거 전생에 석가모니 부처님 이전에 다른 부처님 시대 때 어느 나무꾼이 있었답니다.
가난한 나무꾼이 있었는데 이렇게 이제 나무꾼이면 나무를 베며 도끼질을 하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나무에 이제 막 도끼질을 하면서 힘들게 힘들게 땀을 흘리면서 그렇게 일을 하고 난 뒤에 온몸에 완전히 탈진이 돼가지고 배가 고파서 집에서 싸온 이렇게 한 주먹에 그 주먹밥을 먹으려고 했답니다. 주먹밥을 막 먹으려고 했는데 그때 때마침 탁발을 하려고 길을 나선 어느 스님을 딱 만나 뵙게 됩니다. 근데 이 스님이 또 하필이면 아라한이셨어요. 모든 번뇌와 욕망이 사라지신 아라한 스님이셨어요. 물론 이 나무꾼은 아라한인지 그냥 평범한 스님인지는 몰랐겠죠. 그 스님하고 눈이 딱 마주쳤는데 먹을 때 딱 눈이 마주쳤는데 보니까 바리때가 텅 비어 있는 거예요. 그때 나무꾼이 아, 이 스님께서 마을에 가셨는데 탁발을 못 얻으셨구나. 아이고, 오늘 굶으셔야 되겠네 하고 생각하는데 눈이 딱 마주치니까 괜히 미안한 거예요. 자기가. 삶이 착한 거죠. 자기 너무 배가 고픈데. 그 나무 깎고 나서 얼마나 배가 고팠겠어요. 아, 이거 드릴까 말까 드릴까 말까. 우리 입장에서는 주먹밥이 귀한 게 아니잖아요. 근데 나도 한 끼 식사거든요. 너무 배가 고프니까. 그러다가 문득 나무꾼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복 짓는 것도, 복을 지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것도 복이 있어야 돼요. 저는 이걸, 이 이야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 복 없는 사람은 복 지을 기회도 없어요. 내가 복을 짓고 싶어도 기회가 없다니까요. 기회가 안 생겨요. 복 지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것도 내가 뭐가 있어야 된다? 복이 있어야 된다. 물론 기회가 생겼을 때 선택은 누가 할까요? 본인이 하는 거죠. 주먹밥을 보고 스님의 빈 바리때를 보면서 고민에 빠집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이렇게 가난한 나무꾼으로 태어나서 평생 하루 동안 아무리 힘들게 일해도 이 주먹밥, 이 한 덩어리도 겨우 먹을까 말까다. 내가 이렇게 힘들고 괴롭게 사는 거는 전생에 무엇을 안 지었기 때문이다? 복을 안 지었기 때문이다. 이번 생에도 내가 복을 짓지 않으면 나는 다음 생에도 또 이렇게 가난하고 힘들게 살아야 된다. 그러니 이 한 끼 주먹밥을 누구에게 올리자? 스님에게 올리자. 하필이면 또 그 스님이 또 그냥 평범한 스님이 아니라 누구셨어요? 아라한. 번뇌와 욕망이 사라진 성자세요. 그래서 아라한에게 공양을 올리면 어마어마한 복을 받게 되거든요. 빈 바리때 다 주먹밥을 올리면서 다 주먹밥을 이렇게 바리때 안에다 넣어드리면서 합장을 하고 절을 하면서 그 아라한 스님에게 다음과 같이 발언합니다. 스님, 제가 먹을 이 한 덩어리의 주먹밥을 정성스럽고 공경스러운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서 이걸 공양 올리겠습니다. 이 주먹밥에, 이 주먹밥을 공양하는 공덕이 있다면, 만약에 제가 이 주먹밥을 공양한 공덕이 있다면 세세생생, 세세생생은 태어날 때마다란 뜻이야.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죽고 항상 태어날 때마다 의식주에 걸림이 없게 해주십시오. 의식주에 아무 걸림이 없게 해주시옵고 항상 밥을 먹을 때마다 항상 배가 부르게 밥을 먹게 해주십시오. 라고 그 주먹밥을 올립니다. 그 공양의 공덕으로 죽은 뒤에 나무꾼은 하늘 세계에 태어나게 됩니다. 뭐 하나 올려놓고? 주먹밥 올려놓고. 주먹밥 하나 올려놓고 하늘 세계에 태어나서 수없는 생 동안 하늘 세계에서 온갖 쾌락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석가모니 부처님 시대에 사람으로 태어나고 스님이 되어서 탁발을 나가도 풍년이든 흉년이든 가리지 않고 항상 풍족하게 탁발에 음식을 얻을 수 있는 그 공덕이 머나먼 과거 전생에 아라한에게 무엇을 올렸기 때문이다? 주먹밥을 올렸기 때문이다. 그래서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부처님의, 부처님은 중생들의 복을 지으려면 항상 보시하라고 가르칩니다. 뭐하라고 가르친다? 베푸는 거예요. 항상 베풀어라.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양보다 무엇이 중요하다? 정성, 질? 예, 양보다 질? 양보다 무엇이 중요하다? 예, 정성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아무리 화려하고 좋은 것보다 누구의 마음이 중요하다? 그, 그 자기가 배고파서 손이 그 당 떨어져 가지고 손이 덜덜 떨려서 주먹밥 먹어야 될 그 한 끼 거친 주먹밥을 스님에게 올릴 때 얼마나 정성스럽고 간절했겠어요. 그 정성이 태어날 때마다 하늘 세계에 태어날 수가 있었고, 사람으로 태어나도 부잣집에 태어날 수가 있었고, 스님이 되어도 흉년이든 풍년이든 항상 발우 안에 음식이 항상 가득하게 모일 수 있는 공덕이 생겼다. 즉 불교에서 부처님은 항상 중생들에게 보시하라고 가르칩니다. 그렇지만 보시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강력한 에너지는 바로 정성입니다. 얼마나 부처님 법이 좋아요. 여러분들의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주먹밥 한 끼라도, 요새 주먹밥 구하기 쉬워요, 어려워요?
편의점 가면 삼각김밥 있잖아요. 편의점에 가면 삼각김밥도 주먹밥이잖아요. 음. 그렇다고 삼각김밥 이렇게 주라는 얘기는 아니고, 그와 같이 이 자기가 형편에 닿는 대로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고 내 주변에 힘들고 괴로운 사람한테 좋은 마음을 베풀어서 베푼다는 것은 그 자체가 이번 생이고 다다음 생이고 다다음 생이고 강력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강력한 복과 선업과 공덕이 됩니다. 그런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은 선업과 내가 지은 악업은 선업은 선업대로 행복으로 돌아오고 악업은 악업대로 불행으로 돌아옵니다. 결국 선업을 짓냐 악업을 짓냐 그 선택은 누구에게 달려있다? 자기 자신에게 달려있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이해하시길 바랍니다.